요나서 4장, 구약성경 1290페이지, 요나서 4장, 요나서 4장 우리 9절부터 11절까지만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겠습니다. 9절부터 11절 시작. 하나님이 요나 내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 새벽 강단에 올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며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우리 강신배 집사님 은혜 받고 또 결단의 예물 드립니다. 마찬옥 집사님 감사 예물, 하나님 은혜로 장례식 잘 마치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고 예물 드렸습니다. 어머님 천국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예물 드렸습니다. 마찬옥 집사님 필리핀 구제헌금도 드리셨습니다. 이광호 장로님, 구장권사님, 내 이웃을 내 몸같이 같이 사랑으로 섬기는 은좌교회를 섬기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필리핀 형제 자매를 위해 헌금합니다 하고 필리핀 친구들 예물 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거기 1500가구 우리 은자 몬탈반 은자 승리교회 바로 옆에 있는 그분들이 불법 점유하고 있는 아주 빈민가, 정부에서 돌보질 않습니다. 1500가구 정도 되어지는데 완전히 마음문이 닫힌 분들인데 저희 우리 은좌교회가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고 찾아가고, 홍수가 났을 때에도 찾아가고, 전기가 없어서 발전기 들고 찾아가고 이러면서 마음문들이 조금씩 조금씩 열려서 이제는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먹을 것이 없어서 쌀도 없고 아이들 특별히 우유나 이런 것들이 먹을 게 없어가지고 요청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지역이 봉쇄가 돼가지고 이동을 하지 못하니까 부모들이 일하러 가지 못하고, 그래서 먹는 것이 가장 시급한 문제지요. 그래서 어른들 쌀 문제는 다른 쪽에서 후원하기로 하고, 그리고 우리 은좌교회에서는 517명의 어린아이들 우유하고 시리얼하고 비스켓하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급히 처리를 해서 내일 토요일 날 먼저 1회분 해서 517명 아이들 이렇게 패키지 만들어서 한번 나누고, 그리고 다음 주일 또 토요일 날 또 한 번 해서 두 번 하기로 했습니다. 많은 분들 또 헌금해 주시고 해서 그것들도 잘 섬길 수 있게 해주셨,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그것은 다 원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우린 청지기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 주시는 대로 잘 사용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새벽기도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하나님 잘 사용하여 주셔서 그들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응답받는 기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도님들의 사업장, 성도님들의 은사, 그들의 경험과 지혜 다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 마음껏 사랑하는 일 가운데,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 내 몸처럼 사랑하는 가운데 잘 쓰임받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좌교회 역시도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음 시원케 하는 주님의 손과 발 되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데 가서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광걸 장로님, 구자경 권사님 귀한 부부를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되 그들의 모든 필요와 부족한 것들을 주님께서 아시는 줄 믿사오니 내 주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것들이 채워지게 하시고 채워질 뿐만 아니라 흘러 넘쳐서 많은 사람들 복되게 하는 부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찬옥 집사님, 사랑하는 어머니 천국으로 보내드리고 아버지 하나님 그 뒤에 남았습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아직까지 실감나지 않는 여러 가지 부분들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만져주시되 아버지 하나님, 천국에 계신 어머니에 대한 믿음이 너무나도 분명하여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를 생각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가 나오고 찬송이 나올 수 있도록 내 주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강신배 집사님, 주님께 또한 함께 붙들어 주시사 늘 말씀 사모하면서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주 아버지 하나님, 말씀 한 절 한 절이 능력 있는 것처럼 그의 삶도 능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영감으로 말 한마디 한마디 나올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서 퍼올린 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씀을 듣고 아버지 이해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난번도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좋은 날인 줄 믿습니다. <laughs> 오늘은 출근하는 분도 계실 것이고, 오늘은 또 집에서 쉬시는 분도 계실 것인데, 하여튼 출근을 하든지 집에서 쉬시든지 하나님이 거기 계신 줄 믿고 좋은 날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요나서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맨 마지막에 요나에게 하신 질문으로 삼았습니다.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오늘 새벽 말씀으로 요나서 새벽 강해를 마치고 다음 시간부터는 또 다른 선지자 호세아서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10장까지 묵상하고 잠시 중단을 했는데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1장부터 10장까지가 한 묶음이고 11장부터 마지막 28장까지가 또 한 묶음입니다. 11장부터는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이 계속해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잠시 이렇게 중단을 하고 잘 준비해서 또 28장까지도 쭉 하고 새벽마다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요나 선지자를 묵상하던 그 영성의 흐름을 가지고 몇몇 선지자들을 조금 더 묵상할 때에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제 새벽에 우리가 함께 본 것처럼 지금이 어떤 상황이냐? 하나님이 요나가 지금 즐거워하고 있는 박넝쿨을 벌레들을 보내서 갉아먹게 하십니다. 그러자 요나가 크게 화를 내지요. 감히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요나가 굉장히 화를 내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고백하면서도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다시 거두어 가시면 마치 지금까지 내 수고와 내 노력으로 모든 것을 다 취한 것처럼 하나님께 이런저런 쓴소리를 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주라고 부르면서도 실상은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사는 것을 뭔가 거둬 가실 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해놓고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기도 하시고 거두어 가시기도 합니다. 주신 데에도 선하신 목적이 있고 그리고 거두어 가시는데도 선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내 삶 가운데 사라질 때 그 당장에는 우리가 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반응도 제때제때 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오래 가진 않기를 원합니다. 이내 거두어 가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그 가운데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실 때까지 그 감사와 감격을 잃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벌레들이 박넝쿨을 다 갉아먹는 것을 보고 성을 내는 그 요나를 향해서 하나님 질문하시지요. 9절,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의 질문 앞에 얼굴을 딱 들고 너무나 분해하면서 정면으로 맞섭니다. 하나님이 질문하셔요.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떻게 옳다고 생각하냐? 요나가 대답합니다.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조금도 굽히지 않습니다. 기막힌 상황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나서의 마지막 두 절, 10절과 11절 말씀을 제가 읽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요나가 아끼는 것과 하나님이 아끼는 것이 전혀 다르다. 이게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보는 건 나도 귀하게 보고, 하나님이 크게 보는 건 나도 크게 봐야 되는데 이게 달라요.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요나는 자기에게 기쁨을 주는 박넝쿨을 아끼고 하나님은 영혼들을 아끼시지요. 너는 박넝쿨을 아끼느냐? 나는 영혼들을 아낀다. 이 부분은 히브리어 원어 성경으로 보면 더 은혜가 됩니다. 히브리어로 요나가 아낀다라고 할 때 이 아낀다는 시제가 완료형입니다. 완료형. 이미 다 끝났어요. 자기가 박넝쿨이 이렇게 풍성하게 있을 때 그늘을 만들어줄 때는 그것을 아꼈지만 이미 사라져 버렸어요. 끝났다고요. 그가 아끼는 것도. 그런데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을 아낀다고 할 때 그 아낀다의 시제형은요, 진행형이에요. 미완료형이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과거부터 시작이 되었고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는 자신의 백성들 하나하나를 아끼는 것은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우리 시간 개념으로는 계산도 할 수 없지만 저 만세 전부터 영원 전부터 시작이 되어서 그리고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부터 또 영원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끼시는 것은요, 끝이 없어요. 언제 시작되는지 우리는 가늠할 수 없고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영원토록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우리 인생들을 아끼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지금만 아끼시는 것이 아니고 내가 뭔가 예쁜 짓을 해야지만 하나님 나를 아껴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무것도 하기 전인, 태어나기도 전인 만세 전부터 너무나 엉터리로 살고 부끄러운 지금도 앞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할지 조금도 자신이 없지만 영원토록 하나님은 나를 아끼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복음성가 중에 그의 생각이라는 찬양이 있는데요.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다. 기가 막힌 가사입니다. 여러분, 정말 믿으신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생각을 셀 수 없다고 고백하셨다고 한다면 마치 다 셀 수 있는 것처럼 너무 쉽게 하나님 앞에 쓴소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그의 생각 셀 수 없다고 말했으니 내가 원하는 것, 내게 뭔가 많이 생겼다고 해서 또 마음 높아지지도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세전부터 지금까지, 지금도 영원까지 너무나 아끼신다는 것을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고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5월 첫 시간부터 감사와 찬송으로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에게도 질문하십니다. 아무개야, 너는 요즘 뭘 아끼고 있냐? 설교를 준비하면서 많이 묵상해 봤습니다. 혹시 내가 아끼는 것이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릴 박넝쿨들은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만 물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는 저에게도, 오늘 이 새벽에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한 질문을 주십니다. 아무개야, 네가 아끼는 것이 이 고작 박넝쿨이냐? 하나님께서 내가 그 영혼들을 왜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우리에게도 말씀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26절에서 이렇게 질문하시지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내 영혼을 아끼시기 바랍니다. 한 번뿐인 세월도 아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아끼시는 영혼들을 나도 아끼고 있는가? 여러분, 반드시 아끼셔야 합니다. 내 영혼도 잃고 하나님이 내 곁에 허락해 주신 그 귀한 영혼도 잃는 일이 없기를 원합니다.
코로나19로 전 세계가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마치 니느웨 사람들처럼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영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이런 때에 우리에게 요나서를 묵상하게 하신 데는 다 뜻이 있는 줄 알고, 문제 만난 영혼들이 내 눈에 들어옵니까? 하나님이 아끼시는 영혼인 줄 알고, 나를 잠시 동안만 즐겁게 해줄 박넝쿨들을 기꺼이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이 영혼 살리는 일에 좀 사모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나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단지 머리로만 영혼 구원이 중요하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아, 하나님이 정말 그들을 구원하기를 원하고 계시는구나. 멸망길로 가고 있는 그 수많은 영혼들을 그 길에서 건져내기를 원하시는구나. 그 일을 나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 내 인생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영혼 하나하나를 아끼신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도 절절히 느껴져서 내 인생을 통해서 그래도 하나님이 작정하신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요나서는 하나님의 질문으로 끝이 나지요. 요나야, 내가 어찌 그들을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오늘 우리가 읽은 9절, 10절, 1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질문하셔요. 맨 처음에 네가 성냄이 옳으느냐? 그랬더니 요나가 대답하지요. 내가 죽을지언정 내가 옳으니라. 그랬더니 하나님이 다시 질문하셔요. 내가 어찌 그들을 아끼지 않겠느냐? 그러면 그 다음에 요나의 답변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요나의 답변이 안 나오고 요나서는 끝나버립니다. 하나님의 질문으로 끝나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궁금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질문에 과연 뭐라고 대답했을까? 묵묵부답, 그냥 입을 꽉 다물어 버렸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니느웨 구원을 싫어하며 성을 내고 있는 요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드디어 깨닫게 되었겠습니까? 그래서 회개하고 이방인들에게도 앞으로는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을까? 아니면 여전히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분내하고 따지고 반항했을까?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 나오기 때문에 물어보는 겁니다. 정확한 것은 우리가 천국 가서 물어봐야 되겠지만 제가 한 90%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요나는 분명히 회개했을 것이다. 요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마음을 절절하게 깨달았을 것이다.
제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근거가 뭐였냐면요, 이런 생각 때문입니다. 요나가 회개했으니까 이 요나서를 기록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에요. 요나가 만약 하나님의 마음을 끝까지 몰랐다면 요나서를 어떻게 썼겠습니까? 다 자기가 잘못한 부끄러운 일들인데, 근데 이걸 굳이 써서 자기 모든 동족들이 다 읽게 했다? 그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요나서를 썼다는 것 자체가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었는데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의미 아니겠냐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자기와 똑같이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이스라엘 동족들을 위해서 이 요나서를 쓰지 않았을까? 아니라고. 우리 이스라엘만 하나님께서 아껴주는 것이 아니라 저기는 니느웨 같은 포악한 놈들, 나쁜 놈들도 하나님은 아끼신다고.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이 한 영혼을 천하보다 아끼신다고 말합니다. 고난주간이 되면 우리는 또한 이런 묵상도 하지요. 하나님은 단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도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을 것이다. 요나서 말씀이 하나님의 그 마음을 좀 더 느끼는, 깨닫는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도 하나님이 저기는 저런 영혼들까지 아끼시는지 미처 몰랐다고. 내가 생각할 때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아도 저 사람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이었는지 몰랐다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영혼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지금까지 그들의 영혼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없노라고. 하나님이 아끼시는 영혼들을 이제부터는 나도 아끼면서 살겠다고 다시 한번 결단하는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성가 아버지의 마음, 그 가사처럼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도 있기를 원하고, 아버지의 눈물이 고이는 곳에 내 눈물도 좀 고이기를 원하고, 아버지가 바라보는 영혼을 내 두 눈도 바라보고 있기를 원하고, 아버지가 보면서 안타까우며 우시는 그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도 가기를 원한다고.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서 내가 세우는 뜻이 아버지 뜻이 되기를 원하고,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서 내 모든 삶이 아버지 마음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요나서 말씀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머리로만 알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이제 가슴까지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지식을 얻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담게 하는 책입니다. 머리에서 가슴까지 겨우 30cm밖에 되지 않습니다. 내가 머리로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마음까지도 좀 담고 살기를 원합니다. 제가 설교 맨 마지막에다가 메모를 처음부터 이렇게 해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드디어 품은 요나라고 메모를 해놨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드디어 품은 요나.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지식은 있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조금도 헤아리지 못하는 요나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 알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마음은 오늘도 안타까움으로 가득합니다. 이렇게 위험천만한 상황 속에서도 도무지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 자신의 지혜와 능력으로 자기 인생을 얼마든지 스스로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영혼들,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 있는 박넝쿨들을 붙들고 자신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무지한 영혼들, 하나님 오늘도 그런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어떻게 되었든지 한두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아직까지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여러분의 기도와 헌신과 섬김과 수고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그 풍성한 자비와 긍휼과 위로를 얻게 되어지는 복된 인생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새벽 기도자들을 축복합니다. 단 한 번 사는 인생인데 내 주 아버지 하나님, 내 영혼도 아끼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도 아끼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내 인생도 아끼시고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의 인생도 아끼시고 있음을 믿고, 하나님이 아끼시는 내 영혼과 내 곁에 있는 영혼들을 아끼며 아직까지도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 주님 앞으로 인도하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세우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는 새벽기도의 기도로 나아갑니다. 그 기도를 듣고 계신 줄 믿사오니 우리의 기도 역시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